11월 10일 주일입니다. 복된 주일입니다. 감사의 달 11월에 더욱 감사할 일들이 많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시편 69편 1절에서 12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아멘. 동물들 중에는 도구를 이용하여 먹이를 먹는 종류가 있습니다. 물이 든 병 속에 먹이가 있을 때 병 안으로 돌을 집어넣어 먹이가 떠오르도록 해서 먹는 광경을 영상으로 본 기억이 있습니다. 또 원숭이나 침팬지와 같은 영장류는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로 유명합니다. 동물들이 제 아무리 도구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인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은 이제 최첨단 기계와 장비를 사용하여 우주까지 나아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로봇이 운전까지 대신해주는 시대까지 왔습니다. 이처럼 기술과 실력의 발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간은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겉으로는 물질 문명의 발전으로 인하여 화려해 보이지만 우리의 내면과 영혼은 여전히 고달프고 어려울 뿐입니다. 화려함 속에 감추어진 인간의 연약한 모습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인간은 여전히 불쌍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이 너무나도 험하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다 하더라도 인생에서 고난이나 고통을 겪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인생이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움이나 위기를 겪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불쌍한 존재입니다. 4절을 보십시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아멘. 나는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아도 원수들이 나를 괴롭히고 억울한 누명을 씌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잘못하지 않아도 원수들로 인하여 너무나도 괴롭고 고통스럽다고 말합니다. 다윗과 같이 신앙적이고 존경을 받는 왕도 고난과 고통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고 위로해주는 사람도 없으며 마음의 평화도 없이 막다른 골목에 막혀 괴로워할 뿐입니다. 인간은 정말 불쌍한 존재입니다. 두 번째로 정죄당하는 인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고난과 고통만으로 불쌍하다고 여겨지겠습니까? 인간에게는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다윗은 스스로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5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가 떠올랐습니다. 밧세바와 간음한 죄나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살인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인구조사를 한 죄 등 다윗 역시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의인 노아도 의인 욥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정죄당하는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우리 역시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구원받은 인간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요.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닥쳐 지쳐서 넘어지는 불쌍한 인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여 서로에게 죄인이라 손가락질하는 죄인인 우리에게 그렇다면 소망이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연약한 인간에게 유일한 구원자가 있다고 고백합니다. 14절입니다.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아멘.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 인생을 고통의 수렁에서 건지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죄의 물결에서 구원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만을 높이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은요, 구원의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여러 가지 힘든 일로 고통당하는 이들과 전쟁으로 아파하는 이들을 위로하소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 교회와 가정이 되게 하소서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내 마음의 중심 자리를 드립니다. 주께서 오셔서 좌정하시고 내 구세주가 되어 주옵소서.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